어 뭐야, 녹화시 눌렀는데 내 어우.
이 세계를 지키겠어.
보세요.
네.
삼십구 초,
네.
이십육 초까지.
네.
지금 빠질게요.
흰색 옵니다.
아 어 걸렸네. 이렇게 되면 못 넘기는데.
아이고.
두
흰색 지금 오른쪽에
어우,
번 두 번 예 두 번에 갈게요, 두 번에.
있어요.
어 뭐야, 나 죽었네.
온다.
의지.
의지.
벽,
자리 자리 이제 바뀌었어요.
네, 오른쪽 꽝님 오른쪽.
네.
아, 아깝다.
네. 아 그 두 개가 갑자기 붙어져 가지고. 어 프레이는 아끼고 링도 아끼세요. 저는 안 링 끼고 하면 될 것 같아서.
네. <clears throat>
네.
감자 조심.
저요.
네.
어?
아.
네. 아!
아, <clears throat>
아.
어.
어?
법사
아,
이거 맞나요?
쓸라다가.
이거 이렇게 하면 되나요?
<laughs>
벽.
자.
벽이요.
감자.
감자 조심.
네.
fountain 있어요?
나 녹화 하고 있나? 하고 있네. 레벨 leveling 조금만 되면은 한 번에 깨겠는데요, 우리?
감자.
네.
네네.
음?
아 원 원래도 원래도 가능할 것 같은데 이게 아 이게 끝에가 항상 아쉽네.
저 다음 주에
이게 겹치고 안 겹치고 차이가 큰 것 같아요.
번개.
네.
<clears throat>
풀리고 나서 겹쳐 있으면은 쉬운데.
약간 운에 좀 맡기긴 해야 돼서.
예.
음.
맞아요.
감자. <clears throat> 한 번 더요.
한 번 더 와요.
한 번 더.
네.
프레이 이렇게 올라가서 <clears throat> 올릴게요. 네, 넘어가서.
네.
네. 힐 안 써도 그냥 bind 쓰고 평딜 써도 되지 않을까요?
네. 극딜 안 올리셔도 돼요.
네. 벽이요, 벽.
왼쪽에, 왼쪽에 있어요.
네.
바로 왼쪽에.
그러네.
이제 또 이제 이 이제 이제
어어 조심, 조심, 조심. 어 누가, 누가
이제 번개 생기고 없어지면은 가면 됩니다.
번개. 네.
네.
감자.
한 번 더요.
한 번 더.
벽, 벽.
음,
아니, 벽이 아니라 이거 뭐야, 이거.
감
번개, 번개, 번개.
네.
음, 번개.
선생님 보여요.
저는 미리 가 있을게요.
저 무서 선생님 오른쪽. 그 무서워, 무서워. 저 보여, 보여.
네.
어 저 저 저 간다.
저 미리 가 있을게요.
디파님인가? 네.
자리를 좀 잡아놓으려고.
감자.
와.
지금 저 걸어놨거든요.
네.
감자.
천천히 오세요.
네.
이십칠 초쯤이었어요.
아, 네.
넘길게요.
네.
네.
넘어갔습니다.
스위칭, 스위칭.
네.
<clears throat>
오빠님 거 봤는데 막 스킬도 막 바꾸고 막 하더라고요.
썼어요.
이거 올려요?
네.
네.
네네, 저,
극딜 올리면 됩니다. 스임이 쓰세요.
오케이.
왼쪽에 있어요.
네.
가운데. 저 오른쪽. 가운데.
네.
왜 눈 안 생기지?
그러게요. 밀리나? 힐 쿨, 힐 쿨, 힐 쿨, 힐 쿨 파운트, 파운트 오케이.
네.
있어요.
뭐
디스펠. 오케이.
있어요.
이제 곧 메테오 와요.
네.
네.
저 가운데 있어요. 힐.
아, 어제 저 다른 분들한테 말씀드렸는데, 그
네.
메테오.
떨어져요.
선생님하고 어제 꽝드님 안 계실 때 그 얘기했었거든요. 제가 자리 잡는단 말 못해도
저, 저, 네.
네.
그냥 못 잡는다는 콜 없으면 그냥
아.
네.
기본적으로 제가 잡는 걸로 생각하시면 돼요.
네. 오케이.
네.
알겠습니다.
힐 좀 주세요. 오케이 나이스.
네.
어, 아니, 뭐야, 왜 죽지?
오른쪽.
오른쪽?
오른쪽.
어? 아니, 저 방금 왜 죽었죠?
이따가 부검해 보시죠. 제가 쓸게요.
그, 그
<laughs>
<clears throat>
들깨가 완전 늦게 하나 왔던데.
겹쳐져서 안 보였을 수도 있어요.
<clears throat>
네.
어, 걔가 완전 저도 그래서 했거든요.
파운틴 심을게요. 힐, 힐, 꽝님 힐. 힐.
네.
힐. 저 오른쪽. 힐. 힐, 힐.
네.
저 가운데
어 메테오
음.
갈게요.
와요.
힐.
메테오 조심.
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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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가운데 있어요.
메테오 조심.
네 메테오 조심.
오른쪽.
그러니까
엎칩니다.
어 썼어요.
네.
아.
와우. 컨트롤 지렸다.
나 해도가 까인 건가? 아 해도 까였네.
해도 지금 쿨이어서 일단 쓸게요. 쿨 좀 바로 쓸게요.
네. <clears throat> 극딜 극딜 아낄게요.
네.
사십 초 남았는데 극딜
네.
네.
아낄게요.
오른쪽에 있어요.
아이고.
네.
오, 이거 왜 맞지?
안 쓰시죠?
이제 손 조심, 손 조심, 손 봐야 돼요.
네.
권능대 마시고.
힐, 힐, 힐,
가운데.
가운데.
가운데요, 가운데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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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힐, 힐.
떴어요. 떴어요?
네.
네. 파운틴을 극딜 아낄 거니까 씹을게요.
네.
저 오른쪽. 어?
바인드 걸었습니다.
네.
오케이. <clears throat>
힐.
렉 걸려요.
자.
감자 와요.
네.
렉 걸려요.
어우.
감자 조심.
어, 나 진짜 죽을 뻔했어.
오후.
힐.
그거, 그거, 그거 와요 이제.
힐.
사선 대비하세요.
네.
네. 아이고.
메테오 왔어요.
그거 왔고.
오른쪽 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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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때립니다.
오케이. 다 왔고.
떴어요. 오른쪽 떴어요. 힐.
아,
힐.
권능까지 볼게요.
힐은 돌았거든요.
힐.
네. 권능까지 보고.
좋았어요. 프레이 온. 저 왼쪽에 있어요. 힐.
극딜 안 쓸 거예요. 극딜 안 써요.
네.
네.
힐. 힐.
오른쪽.
오른쪽.
오른쪽, 오른쪽.
오른쪽.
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 감자 조심.
감자 조심.
아.
<clears throat>
해도 썼어요.
네.
네.
버프 한 번 더. 파운틴 썼어요. 힐.
아니, 안 써도 될 것 같아요.
힐. 파운틴 안 씹어요. 힐.
네.
네.
가운데 힐. 힐. 저 가운데 있어요. 힐. 힐. 오른쪽.
발밑에 녹 조심.
힐.
아.
떴어요. 여기서 오른쪽.
사선 와요.
힐.
네.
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 오시면 쉘.
네.
뛰어.
이게 스이미 구슬 다 돌았고.
힐.
자 이제 넘길게요.
가운데 힐.
네.
힐.
넘어가요.
힐.
네.
힐.
감자 조심.
이.
마지막까지.
감자.
너.
<clears throat>
감자, 감자.
아니 왜 죽었지?
이따가 한번 보시죠.
네. 부검하겠습니다.
팔 분.
네.
네.
슬로우 걸었어요.
네.
파운틴 씹었어요.
스킬 올리세요.
저는 보트를 올릴게요.
에레브.
음. 일단은 뺐다가
들어가죠.
들어갈게. 안 밀어야지.
네.
돌리고 갈게요.
오
밀었어요.
밀었어요.
발판. 이거 완전 깨라고 만들어 준 판이 아닌가.
밀었어요.
아이고, 밀었어요.
어이구. 아. 아 그냥 쓸걸.
안 밀어요.
안 밀어요.
끌겨. 밀었어요.
밀었어요.
돼요.
밀었어요.
밀었어요. 힐.
밀었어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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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힐.
사선.
제가 저 있
밀었어요.
밀었어요.
저 있을게요. 저 무적이라서 지금.
아니요, 제가 잡은.
아 네.
아이고.
밀었어요.
밀었어요.
아이고.
밀었어요.
밀었어요.
밀었어요. 저 프리드예요.
네.
밀었어요.
힐.
하나, 둘, 셋, 넷,
밀었어요.
밀었어요.
어, 강화레이저?
안 밀어요.
밀었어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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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힐.
무조건
무조건은
무조건은
무조건요.
발판 있습니다.
밀었어요. 아유, 네, 밀었어요?
밀었어요.
밀었어요?
밀었어요.
파괴 심을게요.
밀었어요.
밀었어요.
이 발판 깨질 때도 권능 이거 창조 조심해야 돼요.
밀었어요.
밀었어요.
고도 사선 제가 잡아요.
오.
네.
나이스.
어.
어우.
오.
까비.
밀었어요.
트리플 킬.
밀었어요.
밀었어요.
어, 어.
안 밀어요.
감자.
안 밀어요.
나
안 밀어요.
밀었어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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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었어요. 스위칭 중.
감자 조심하시고.
안 밀어요? 밀었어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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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
강화레이저.
어우.
힐.
힐 드렸어요.
밀었어요.
밀었어요.
아이고.
힐.
아이고.
밀었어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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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힐.
뭐야?
네, 나이스. 아, 자리 진짜 잘 잡힌다. 나이스.
자리 잡아요.
네.
네.
밀었어요.
사.
원.
아, 썼는데.
저 스위칭 좀 할게요.
안 밀어요.
안 밀어요? 안 밀어요? 안 밀어요? 중존? 안 밀어요?
안 밀어요?
밀었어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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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조건.
응.
무조건은
밀었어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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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악 치면 돼요.
밀었어요.
힐 사십오 초 남았습니다.
네.
그래 쳐요.
아이고.
어, 나 왜 죽어?
밀었어요.
바비님.
다음 권 다음 권능 오고 사선 끝나고 극딜이에요.
네.
사선 끝나고 극딜. 이거 이거 말고 그다음
자리 잡아요.
안 밀어요.
그다음 예. 이제 권능도 와요.
아이고.
뒤에, 뒤에 많이 길어요.
소형 극대로
조심하세요.
네.
어, 여기.
확인. 밀었어요. 콜 좀. 오케이.
밀었어요.
밀었어요. 밀었어요.
강화레이저.
밀었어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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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힐, 힐.
창조 좀 빼고 들어갈게요.
네. 이제 권능 와요.
밀었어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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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영 극딜 돌았죠 이제.
안 밀어요.
안 밀어요, 안 밀어요, 안 밀어요,
슬로우, 슬로우.
아니, 아니에요.
안 밀어요, 안 밀어요. 당겨요.
네. 이제 권능, 권능,
안 밀어요, 안 밀어요, 안 밀어요.
밀어요.
권능.
안 밀어요.
밀어.
밀어요.
그리고 사선 와요.
밀어요. 안 밀어, 안 밀어, 안 밀어.
네.
밀었어요.
밀었어요.
아 아이고 씨.
밀었어요. 자리 잡을게요.
소형 극딜 오 초 남았.
네.
뒤에 좀 길어요.
이거 네.
온.
권능이 바로 올 텐데 이제.
밀었고
오케이.
건너 왔습니다.
네.
무조건.
무조건은
네, 이제 이제 이거 끝나고 극딜이에요.
아이고.
네.
네.
뒤로 올릴게요.
파운틴 치고 극딜 올리는 중.
네. 십 초 정도 있어요. 십 초 정도.
밀었어요.
밀었어요.
딜 타임 십 초.
밀었어요. 당겨요.
하고
네.
밀었어요.
밀었어요.
힐.
아, 완전 풀 극딜 넣었어.
밀었어요.
밀었어요.
밀었어요. 사선 대비하세요.
네, 사선.
밀었어요.
요.
네.
밀었어요. 자리 잡아요.
네.
네. 아, 좋아.
밀었어요.
하나, 둘, 셋, 넷.
안 밀어요.
안 밀어요.
안 밀어요.
안 밀어요.
안 밀어요.
끌겨. 밀었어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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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창조 좀 뺄게요.
네.
감자 조심.
밀었어요.
밀었어요. 밀었어요.
사선 조심하시고.
네.
창조 뺄게요.
밀었어요. 오케이.
사선 와요.
사선.
밀어요.
이제 권, 권능 권능도 올 거예요.
자리 잡았, <clears throat> 잡았어요. 뒤에 길어요.
네. 권능 권능.
아 뭐야 렉.
그리고
어 뭘, 뭔 렉이야.
어, 저도 렉 걸렸었어요.
하나, 둘, 셋.
셋. 오케이.
아,
어 좋아.
빨라.
위치 위치 너무 좋아요. 이제 곧 있으면 헬존까지 올 텐데.
안 밀어요.
안 밀어요.
네.
안 밀어요.
밀었어요.
모이세요, 모이세요, 모이세요. 이제 자리 확실하게 잡아야 돼요.
어 힐 한번 주세요.
힐 제가 드렸어요.
안 밀어요.
오 좋아요.
끌겨.
끌겨.
밀었어요.
밀었어요.
사선 준비하시고.
네, 한 오 초 뒤에.
밀었어요.
밀었어요.
사선 와요.
사선.
사선 와요.
밀었어요.
밀었어요. 자리 잡을게요.
네.
뒤에 어, 길진 않구나.
Fountain fountain.
밀었어요.
어, 어 fountain 때문에 살았다.
밀었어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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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끌겨.
밀었어요.
밀었어요.
이제 사선 오고 권능 올 거예요.
밀었어요.
밀었어요.
어, 어.
발판 필요하신 분들은 왼쪽으로 한번 가셔야 될 듯.
밀었어요.
제가 한번 확인해 볼게요.
네.
왼쪽 발판 생겼어요.
네.
밀어요.
필요하신 분들 가시고.
사선. 사선.
밀었어요.
됐어요. 권능.
아 너무 빨리 뛰었다. 아 의지 없는데?
어, 밀었어요.
할 수 있을 듯. 살았죠, 솔라님.
어 레이저를 피했어요.
네, 나이스.
어,
어 슬로우
슬로우.
밀었어요.
걸었어요.
예, 이제 중요해요. 이제 헬존이 있거든요.
안 밀어요. 밀었어요.
밀었어요.
밀었어요. 극딜 이십 초인데 이거 다음 사선 권능 끝나고 갈게요. 제가 콜 드릴게요.
네.
일단 대기.
끌겨.
감자.
감자.
밀었어요.
밀었어요. 사선 대비하세요.
밀었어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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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선 곧 옵니다.
네.
왔어요.
안 밀어요.
보고 가시죠. 이번에도.
밀어요.
밀었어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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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리 잡아요.
네. 오케이, 헬존.
밀었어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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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다, 다음 이제 권능 오거든요.
네.
극딜 돌았습니다.
네.
밀었어요.
바비님, 바비님 극딜은?
저
밀었어요.
이제 on이 on이요. 이제 on.
이제 on이요. 이거 이제 뭐 오거든요. 이거 이거 오는 거 끝나면 바로 할게요.
이거 사선도 곧 와요.
네. 두 개 겹칠 듯.
밀었어요.
무조건.
무조건요.
밀었어요.
네, 자리 확실하게 잡아야 돼요, 이거. 이거 사선까지 보고 가시죠. 이거 사선까지 보고 가요. 사선 이제 오거든요.
네.
사선 사선 오고 나서 극딜 올릴게요.
밀었어요.
사선 옵니다.
네, 지금부터 네, 긴 거 한두 개씩 올려주세요.
밀었어요.
밀었어요. 자리 잡아요.
오, 이 왼쪽으로 빠진다. 나이스. 자, 들어갑시다. 극딜이에요.
먼저 들어가세요.
네.
밀었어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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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쉘.
아이고.
감자 와요.
아 그게 개빡세게 먹는 중.
밀었어요.
어.
당겨요.
일격.
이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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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와요? 뭐 한 개
밀었어요.
힐.
오는데 뭐 오는지는 모름.
밀었어요.
밀었어요.
사선, 사선 와요, 사선.
됐어요. 네.
밀었어요.
밀었어요.
밀었어요. 자리 잡을게요.
하나, 둘,
네.
네.
밀었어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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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왼쪽으로 살짝 빼낼게요.
오십 초.
어, 어그로 안 끌린다.
잠깐만요. 이거 안 빼도 돼요. 안 빼도 돼요.
그래요?
밀었어요.
아이고, 밀었어요.
슬로우 걸었어요.
지금 지금 위치 지금 위치 괜찮은 거예요.
밀었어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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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었어요. 아니,
밀었어요.
밀었어요.
좀 닫아주세요.
하나, 둘, 셋. 어, 아이고, 아이고.
Fountain 없습니다.
네.
네.
아 위치가 너무 안 좋긴 한데 잠깐만요.
파운틴 있어요.
이거 하나 둘 셋 하면 왼쪽 빠질게요.
사선, <clears throat> 일단 사선 오거든요.
밀격 보고 왼쪽 빠질게요. 네. 아 이거 발판키 다 깨졌겠다. 사선만 보죠, 사선만.
네.
네. 억지 사선 봐야 돼요.
네.
아이고.
어. 어, 잠시만.
자 밀격 빠지고 왼쪽으로 다 뺄게요.
잠깐만요.
밀었어요. 왼쪽으로 더블 점프.
네.
왼쪽으로 더블 점프.
하고 있는 중
아니.
한참 한참 동안 좀 기다릴게요.
네.
네.
이제 슬로우 풀려서 이제 빨리 가고 있어요.
네.
어, 빨리 온다.
온다.
오케이. 자 이제 들어갈게요.
네.
네.
이제 거의 다 왔어. 거의 다 왔어. 사 패야 이제.
아 어.
밀었어요.
밀었어요.
밀었어요. 슬로우 걸어 주시고 바로
네,
어, 잠깐만.
이거 사선 대비할게요.
걸었어요.
바로 사선 대비할게요. 오른쪽에 큰 발판 있으니까 이거 쉽거든요.
슬로우 걸었어요.
네.
밀었어요.
자리 잡아요.
네.
슬로우 던져 놨어요.
이거 좀 길어요.
네.
네.
무적.
무조건요.
아.
무적 무조건.
그죠.
이거, 이거 제가 밑에서 막고 있을게요.
이제 네.
<clears throat>
창조 빠지고 들어갈게요.
오케이.
밀었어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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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힐.
극딜 일 분 전이거든요. 극딜 전에 넘어갈 것 같아요.
밀었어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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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 빼고 들어갈게요.
그거 없어져 빠졌어요.
쉘.
그거 없어졌어요.
네.
심을게요.
<clears throat> 위치를 지금 너무 발밑에 있으면 안 돼요.
안 밀어요, 안 밀어요.
네. 살짝 오른쪽으로 뺄게요.
밀었어요.
밀었어요.
요.
네.
파천, 파천 너무 맞아요, 거기 있으면은.
네. 이거 사선 대비해야 돼요.
네.
힐.
안 밀어요.
사선 옵니다.
사선 빠질게요.
사선 옵니다.
자리 제가 잡아요.
자리 네.
풀격.
아, 네.
어우,
들어오세요, 들어오세요.
창조 좀 뺄게요.
네.
안 밀었어요. 힐.
밀었어요.
콜 좀 해주세요.
큰 발판.
걸었어요.
밀었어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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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밀었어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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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밀어요.
아. 맞았는데.
밀었어요. 아, 안 밀었구나.
밀었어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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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 넘길게요 제가. 레지 레지 무적.
밀었어요.
밀었어요.
오케이.
어, 다행이다.
오케이.
넘어갔어요.
사 패.
굿, 굿, 굿.
아, 사 패가 문젠데.
오늘 이렇게
우리 버프 얼마나 남았죠? 우리 삼십오 분 걸린다 그래서 한 번 더 써야 되긴 하는데.
저 지금 너무 십 분
검은색 확인.
지금 십 분 남았어요.
저도 십 분 남았어요.
검은색 확인.
네, 검은색 확인.
네, 감사합니다.
네.
어.
이거 검은색으로 바뀌자마자 이거 맞으면은 중첩되거든요.
네. 어우, 죽겠다.
네. 제가 중첩돼서 얘기하는 거임. 크흑.
아, 네.
<laughs>
어, 깨나요?
네, 이거 프리가 사 패가 좋거든요. 제가 딜 많이 넣을 테니까.
네.
권능.
와우. 시원시원하게 까지네요.
예, 지금 들- 지금 넣고 있어요. 근데 <clears throat> 워낙 이게 도, 도, 도태 직업이라.
아, 뭐야.
오.
어이구, 어이구, 살았다. 뭐지?
아, 이거 오늘 좀비 데려왔으면은 클각 나왔겠는데? 어, 연습 많이 하셨네요, 진짜. 어, 자리도 엄청 잘 잡, 잘 잡히고.
어제 빡 훈련했습니다.
아, 아니 아까 안 그래도 그 뒷바님 하는 거 보고 왔거든요.
맞지, 맞지.
아,
그거 한 삼십 분, 삼십 분 패셨던데?
네네.
어.
어, 뭐야. 어, 흰색이었네?
오버로드 마나 끄신 분들은 켜셔야 돼요.
네.
저 있어요.
아이고.
왼쪽으로 좀 와라.
꽝드님 안, 안 끄시잖아요. 송, 송쿨이라서.
저 그 라, 라스피 때문에 엄청 빨리 달아요.
아, 오케이. 한번 그냥 꼽 줘봤어요.
네. 약간 프레이 기분을 느낄 수 있어요. 그때 잠깐.
아, 맞지, 맞지.
네.
이 점 오 초 동안만.
일 분마다 느낄 수 있어요.
아.
<laughs> <clears throat> 야, 여기 이제 깰 것 같아, 표조가.
있어.
응, 거의 다 왔어.
허세가 아, 허세를 오랜만에
말이 좀 그렇다?
맞지, 맞지.
아, 근데 저 아, 아 그래 그래.
오랜만에 봐가지고 허세 다.
아, 저 병이 있는데 첫 처음 처음 두 판만 잘합니다.
아, 와우.
저 저 병이 있거든요. 집중력이 많이 안 좋아.
어, 이게 됐네.
아, 해야 되지, 보스도 계속
미리미리 좀 해. 얼마나 걸린다고.
아니
아씨. 오케이.
지금 하려고 하려고 삼십 분 아니 맞잖아.
어, 이건 좀 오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버닝석 빨리 쳐주시기 바랍니다. 추방당합니다.
그러니까 버닝서 뭐 이런 거고 버닝서 소리 보고
아 좋습니다.
저 진짜 진심으로
끝나고
어어.
쳤는데 겨우 겨우 백팔십 점밖에 안 나왔어.
여부가 아닙니다 그거.
팔십? 거의 본서 본서 만 팔천 점인데?
와우.
아이고. 어, 했는데.
사 패 하다 보면은 극딜이 돌았는지 안 돌았는지 모르겠어. 방금도 한참 전에 돌았는데 방금 쓴 것 같은데?
사 패는 진짜 좀 힘들어. 프리는 그리고 무적기 없으면 극딜 쓰기 좀 그렇지 않아요? 사 패.
아 맞아요.
저도 팔라딘하고 느낀 건데 무적 안 쓰고 극크 쓰기가 좀 그렇더라고요, 사 패는.
좀 부담스러워.
네, 존나 맞아갖고 그냥 날아가던데 바로.
아이고.
아.
근데 풀리 그거 마나 소모 늘리는 거 그대로 넘어온대 본섭에서? 아 진짜?
받아서 늘리는 게 아니고
그게 더 좋은 거예요? 그 넘어오는 게?
아 마나 더 쓰는 게?
줄어드는 거 아니에요?
아니 그게 더 안 쓰는 거야.
더 안 쓰는 거예요?
확 확실히 안 쓰는 거야.
아 그래?
음.
거의 한 세 배 안 쓰는 것 같은데 보면?
맞아요.
오버로만 기록. 옛날에 그거 다, 다 때리, 극딜 다 때리면 세 번인가
어 뭐야. 아.
아이고 왜 더 어렵지?
물약 빨았어야 되는데.
어, 이거 너무 어렵다. 아, 사 패 이거 연습, 영, 영상을 좀 봐야겠어요. 카페나 다른 분.
카레나가 살기 어렵대요.
<clears throat>
어떻게 하는 거지?
번개 이동이 많은 그거는 확실히 힘들어.
맞아. 그리고 약간의 운빨도 있어. 이거 흰색 퐁퐁 터지는 게 이게 무시 못하거든.
아니 나, 나는 사 패 처음 갔을 때 생명인 줄 알았다니까?
<laughs> 아 나 너무 싫다.
아, 저
확실히 법사랑 전사들이 살기 쉽다고 하던데. 블리치 실드 이런 것들.
에테리얼 폼이랑 그런 것도 있
아이고.
폼이랑 텔포가
예. 넘사라고 하던데, 에테랑 헬프가.
왜 이렇게 힘들죠?
덩콜은 텔포에서 그래도 낫대요.
뻥드님 되게 엄살 심하시네요. 죄송해요.
네 그래요?
<laughs>
<laughs>
아 저 여기서 두 번 까여 가지고 너무 힘들어요.
<laughs> 오케이.
아.
근데 빠르다 생각보다.
아. 너무 또 무리했어. 바로 바로 한 번 더 가시죠.
아 나갈까요 그럼?
네. 바로 한 번 더 가시죠.
어, 지금 나가나요?
저희 극딜 삼 분 남았으니까 일 페 그거
네. 네.
어, 저 방금 극딜 써버렸는데.
아 나갈
아 그래요? 어쩔 수 없네.
프레이 써 버려 가지고 지금 일 분 넘게 남았어요.
아 우리 한 거의 한 한 삼십오 분 진짜 채 쳐야겠네.
네.
삼십오 분 사십 분. 아 삼 페는 삼 페는 삼 페는 이제 거의 뭐 거의 숙련 숙련이 거의 마스터 됐다시피 했는데 그쵸.
프레이 돌면 나갈게요.
이게 삼 삼 페만 넘기면 끝이겠거니 사람들이 생각하는데 이제 뒤에 사 페 벽 딱 생기거든.
<laughs>
사 페가 좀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.
아파?
아닙니다. 나중 되면은 전화 받으면서 할 수 있습니다.
<laughs>
진짜 저건 거짓말쟁이다. 전화 받으면서 어떡해.
<laughs>
<laughs>
거짓말
옛날에 대리컨 해주는 사람이 전화 받아갖고 그 말한.
<laughs> "어 사 페니까 전화 받아도 돼." 이러다가 현타 와 가지고.
<laughs>
터지는 거 연속으로 맞는 거? 흠. 그 터지는 거는 검마 반대쪽으로 뛰는 게 제일 안전하긴 한데. 반응하기가 쉽지 않죠 아무래도.
까발총.
와.
오,
근데 여기 파티 진짜 빨리 늘었다.
그니까. 진짜 빨리 내려.
이게 연모의 힘인가?
다음 주에 <laughs> 다음 주에 좀비 좀비 그 그 초대해 가지고 한번 깨 보시죠.
그쵸, 그쵸. 연무에.
알겠습니다.
되면은 좋은 거고.
근데 그거 가비님이 얘기했는데 문제가 하나 있어요.
뭐요?
꼬앙드님이 슬로우가 없어요.
슬로우가
<gasps> 아.
이게 혼자서 슬로우로 걸어야 되는 똥이님이 그 슬로우 걸기가 너무 힘들다고 하더라고요. 너무 시간 짧아서.
어.
그러니까 자리 잡아 자리 잡는 게 생각보다 더 힘들어지는.
아 나갈게요.
저 슬로우가 없으니까.
혹시 에이스님 꼬왕님 에이스님 이번 달 검마 갔다 오셨나요?
아니, 안 갔어요. 근데 그거 이백오십팔밖에 안 돼서 안 갔을 텐데.
와.
아,
이백오십팔 이면은 허수아비 수준인데?
응.
어? 아.
아 제가 그
네.
이백오십
뭐지 삼 페 때 거의 그러니까 다른 스킬 안 쓰고 그것만 쓰면은 가능하긴 하거든요, 혼자서 슬로우 넣는 게.
아니에요, 아니에요.
아 예 딜이 전혀 안 되구나.
그러면 그러면 안 돼. 그러면은 좀비가 딜이 아무리 세다고 해도
음.
이빨 빠진 좀비라서. 음.
그래도 오만 넘던데, 준비님?
어? 오만 넘는다고? 사만 아니었어요?
오만
근데 어제 얘기 들어보니까 물스탯이라고 하시더라고요.
한 팔 천?
별이 하나도 없다고 확인했어요.
아 별 없으면은 아 진짜 별 없으면 안 되지. 별이 제일 중요한데.
스탯은 높은데 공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물스탯이라고.
이게
그래도 엔간한 사람보다 되게 잘 나올 수 있어. 그래도 해방까지 하고.
아, 그건 그렇죠.
음 그건 그렇긴 한데 슬로우가 아 슬로우가 없이 하는 건 진짜 너무 끔찍한데.
턴이 좋아가지고.
<laughs>
음, 한,
일단
최대한 해 봐야
가- 한 가지 방법이 있긴 있어요.
준비님이 존나 잘 패서.
뭐죠?
제가 최종됨 사십 퍼센트를 갖다 버린대요.
아 최종
<laughs> 그 오브를 오브를 사 차로 넣어야 되나?
아.
그 오브 말고 헤이즈,
아 크오체 아. 아 헤이즈를 넣으시게요?
헤이즈를 해도 되고 오브를 해도 되고.
그러면 아 둘 다 삼 차인가? 크오체 버리고 하는 거죠?
아, 아니요, 아니요. 둘 다 사 차라서 파컷을 버려야 돼요.
음.
아 파컷을 버려야 돼요?
아니,
네.
어.
아, 근데 삼, <clears throat> 그거 보니까 삼, 썬콜 삼 차 훔치는 방법도 있긴 있는 것 같은데.
근데 삼 차든 사 차든 크오체나 파컷 둘 중에 한 개는 버려야 된다는 소리네.
네, 최종됨 못해도 이십에서 사십 퍼센트.
이네. 팬텀.
불위 개쓰레기 지고 슬로우도 없어. 뭐 아무것도 없네.
할 수 있어?
이러니까 도태지.
장판 있잖아요, 장판.
아 그치.
장판 있어.
아 맞다. 잊고 잊고 살았구나.
그리고 어디, 어디로든지 문도 있어.
그치. 어디로든지 뭐 미스틱도 짭스틱도 있지 짭스틱도.
어디로든지 어디로든 문.
응? 음.
그리 사기야.
이제 사 일 남았어요.
사 패 때
사 일 후에는 다 개편돼서 간다, 보험.
덜덜. 우리 우리 어 솔라베라 씨가 사 패 하드 멱살 잡고 캐리해 주나 이렇게 되면?
일 좀 너무 설레.
어, 어.
오. 어, 비숍 디피엠 엄청
개꿀.
어.
올랐다던데.
오?
오히려
<laughs>
오?
팔라딘보다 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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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 같은 거.
어?
아, 죽었어.
어, 저 나갈게요, 그러면.
팔라 및, 아니, 비숍 및 팔라 이미지.
와.
비숍.
미?